자, 그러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한번 더 보셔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길용 거 또 볼게요. 한번 사백, 사천 번 치셔야 되겠죠? 사천 번 치시고 그 다음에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는 이길용 치시고요. 그 다음에 주민번호 칠일 일이이사 일일사육 칠이이 그 다음에 치시고, 내가 본인이 장애이면 장애인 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유, 아유, 이거부터 하면 기본공제부터 해야 되겠다. 기본사항서부터 해놓고 입사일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 그 다음에 여기는 그게 없고요. 생산직은요, 생산부니까 생산부는 맞아. 그런데 이백십만 원 넘어갔죠? 오백만 원이죠? 아유, 그러면 여기는 부과되는 거야. 그럼 연장 근로 비과세는 비과세가 아닙니다. 과세가 잡히는 거야. 암만 비과세라고 얘기했어도. 그 다음에 주소 들어가셔서 경인 길 한 칸 띄고 십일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오백이죠. 보수 월액이. 그래서 여기에 보셔서 오백, 오백, 여기도 오백, 고용보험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들어가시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부양가족 들어가셔야 되겠죠. 부양가족. 자, 부양가족 들어갑니다. 자, 보셔서 부양가족은요, 한번 들어가셔야 되겠죠. 이길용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김채영 에프 이 번 배우자죠. 배우자인데 어, 김채영 일 번 치시고, 그 다음에 칠이 공육 이구 이일 오오 공삼팔. 자, 그런데 배우자는 배우자인데 어, 소득 총액이 얼마예요? 사천오백만 원이에요. 아유, 그러면 굉장히 크죠. 소득 금액은 백만 원이 넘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원래 이 총액이 사천오백이잖아요. 이건 부입니다. 부. 부예요. 오늘 제가 요거 계산하는 거 한번 총액 사천오백 요거 계산하는 거 한번 잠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부니까 이건 이제 기본계산 빠지고, 그 다음에 자식 에프 이 번, 사 번. 요거는 이호준 구구공구공팔 일이오사삼구이. 자, 이렇게 나왔죠? 여기는 대학생인데 요거는 뭐야? 장애인이에요. 원래는 장애인이 아니면 대학생은 또 나이가 이십 세가 넘었잖아요. 그래서 부과되는 건데 장애인 때문에 장애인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장애인은 장애인 복지법에 따른 장애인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일 번. 그리고 자녀에 포함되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걸 조심하셔야 돼요. 나이는 원래 자녀는 팔 세부터 이십 세까지잖아. 근데 장애인이기 때문에 나이 제한이 없는 겁니다. 소득 제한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또 자식은 에프 이 번, 사 번이죠. 이호준, 이호범 공육 공삼 공삼 삼공사 이공오사. 자, 그래 놓고 여기 보시면 이십 세 이상이죠? 이하인데 고등학생이니까 소득도 없네요. 그대로 가시고 자녀에 들어가겠죠? 이렇게 방향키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에프 이 번 이호정 이오일공일오 사일공공이삼사. 어, 당해연도 빵세 나왔네. 그러면 이십 세 이하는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첫째가 아니잖아. 지금 자식이 세 번째잖아. 그래서 삼, 셋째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셋째하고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신 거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에프 이 번 직계존속, 소득자의 직계존속이죠. 자, 그래서 주승옥 일 번에서 여기 사칠공구이오 이일삼삼 이오사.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육십 세 이상이죠? 육십 세 이상. 그 경로우대 소득이 없으니까, 그리고 뭐 없죠? 장애인 아니니까 그대로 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제 에프 이 번 형제 육 번 이우용 칠칠공삼공팔 일구이칠 사오삼. 자, 소득금액이 있죠? 소득금액이 삼백, 백만 원 넘어가면 무조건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장애인인데 소득이 없었으면 장애인 들어갔어. 근데 시각장애인인데 소득이 있어. 그러면 부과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봐주시는 거예요. 조회 한번 누르면 이렇게 조회 한번 누르잖아요. 그럼 차례, 차례대로 딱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어떤 거냐면 이런 게 하나 있어요. 음, 요게 지금 사천오백이죠. 총 급여 총액이. 자, 그래서 급여 총액이 원래 이거 한번, 이건 실무예요. 그래서 급여 총액이 여기에 얼마였다? 지금 총액이 사천오백만 원이잖아요. 사천오백만 원. 그러면 여기 나온 거 급여에서 먼저 여기에서 연봉에서, 연봉에서 비과세를 빼준 금액이 총급여예요. 원래가 연봉에서 비과세를 빼준 금액 이, 이게 지금 총급여가 된 거예요. 원래가. 이렇게 빼야 되겠다. 원래가 이렇게 된 거예요. 연봉에서 비과세를 빼준 게 총급여가 된 거야. 얼마인지 생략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 표가 이루어지는 거야. 요 표가. 요 표가 한번 여러분들이 어, 요런 거 해놓으면 참 좋아하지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요걸 가지고 사천오백을 우리가 배분해 주는 거야. 그럼 사천오백 초과네. 그럼 여기 딱 요거 계산해 주는 거야. 요거.
사천오백. 만약에 이게 사천, 만약에 팔백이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사천오백 초과 맞죠? 그러면 사천팔백을 어떻게 나누냐? 사천팔백만 원을 계산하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사천오백까지는 얼마를 인정해 주는 거야? 얼마를? 천이백만 원을 경비로 인정해 주는 거야. 사천오백만 원까지는. 그 다음에 사천오백 초과가, 사천오백 초과가 팔백만 원이죠. 아니, 삼백만 원. 왜? 두 개 더한 게 사천오백이니까, 사천팔백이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삼백만 원 초과한 금액, 초과의 몇 프로? 오 퍼센트래. 곱하기 오 퍼센트 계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요 금액이 얼마 나오나? 계산해서 삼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오, 십오만 원 나오네요. 그렇죠? 십오만 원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요것이 빼준 것이 합친 것이 요것이 근로소득 금액이에요. 근로소득 금액이 여기 아니, 근로소득 공제입니다. 요게 표에 의해서 공제가 얼마가 된 거야? 합쳐서 천이백십오만 원이 된 거예요. 천이백십오만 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빼준 것이, 그래서 요게 다시 한번 쓰자면 요렇게 나온 거에다가 원래가 근로소득 공제가 얼마 나왔나? 근로소득 공제가 여기가 천이백십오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근로소득 금액이 빼준 금액이야. 요거 빼준 금액 사천팔백에서 빼주면 삼천사백팔십오만 원. 이게 근로소득 금액이 되는 거야. 원래 계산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원래가. 이런 식으로.
이건 대한민국표가 똑같은 거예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소득 금액이 백만 원 넘어간다는 얘기죠. 사천오백이지만 내가 계산하기 좋게 여러분들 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삼백을 플러스해서 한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아 이게 연말정산할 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좀 알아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하다는 얘기죠. 그 연봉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얼마에 비과세가 잡힌 거야. 예를 들어서 연봉이 이 사람이 어떻게 돼볼까? 거의 이십만 원씩 가니까 삼십만 원씩 삼십만 원 했다 보자. 그러면 어, 삼백육십, 삼백육십, 오천백육십만 원이야 연봉이. 근데 비과세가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일 년 따져보니까 삼백육십만 원이야 비과세가. 그래서 사천팔백만 원이 된 거예요. 이렇게 계산되는 거예요. 계산을 억지로 맞추자고 하면. 그래서 연봉 총 금액, 총 연봉에서 비과세 빼고 총 급여에서 사천팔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로소득공제 표에 의해서, 표에 의해서 천이백십오만 원을 계산해 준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근로소득 금액이 삼천사백팔십오만 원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계산할 줄 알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얼마 받고 싶으십니까? 일억 초과하고 싶지요? 일억 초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볼까요? 삼억이다 보자. 삼억. 총 급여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연봉이, 연봉이 삼억이야. 마이너스 비과세가 사백팔십만 원이야. 그러면 급여 총액이, 그게 원래 급여 총액이 뭐냐면 요게 급여 총액이 근로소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로소득이 삼억이니까 얼마죠? 이천구백, 아, 이억 구천오백, 이억 구천오백이십만 원이야. 엄청나죠? 그죠? 이억만 할까? 이억만 하죠? 너무 많으니까. 일억 오천 할까요? 그래요. 너무 저기 하니까 일억 오천. 계산을 우리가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일억 오천만 원. 비과세 빼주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억 사천사백이죠? 일억 사천사백 아니지, 일억 사천오백이십만 원이죠. 그래야 사백팔십 딱 일억 오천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 일억 사천오백에서 요걸 보는 거죠. 요번에는 어떤 걸 보는 거야? 요걸 보시는 거죠. 일억 초과. 일억 초과. 그래서 이, 요거를 나눠줘야 되겠지. 요거를 어떻게 나눠줘야죠? 요것을 여기는 일억. 일억 원으로 되고, 여기 밑에는 사천오백이십만 원을 별도로 계산해 줘야 되겠죠. 사천오백이십만 원. 여기는 여기다 곱하기 초과 금액이니까, 그러니까 일억 사천오백을 요렇게 나눈 거예요. 요렇게 나눠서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일억은 얼마까지 인정해 준다고 나왔나요? 여기는, 여기는 천사백오십, 천사백칠십오만 원까지 경비를 인정해 주는 거야. 내가 이만큼 버는데 먹고 자고 쓰고 하는 것을 대한민국 사람 똑같은 금액을 일억 오천 받은 사람들은 똑같이 이렇게 해주는 거고, 나머지 곱하기 몇 프로? 이 퍼센트죠. 초과한 금액 이 퍼센트. 이 퍼센트 계산해 준 금액이, 어, 얼마냐? 계산기 저기 안 좋아서 나도 이걸로 할게요. 계산을, 어, 사천오백이십만 원 곱하기 이 퍼센트. 그럼 구십만, 구십만 사백 원이네. 구십, 아, 구십만 사천 원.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근로소득공제가 요것이 이제 그대로 간다면, 요걸 다시 쓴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여기에서 계산이 됐다 하면 다시 여기로 들어갈게요. 똑같이 아, 총급여에서 마이너스 근로소득공제가 얼마야? 합쳐서 합쳐서 일사오 그러니까 일오육오사 천오백육십오만 사천 원이다. 근로소득공제가 이렇게 빼준 게.
이렇게 나왔죠? 아니, 아니 천오백, 천오백육십오만 사천 원. 그래서 여기에서 근로소득 금액이 얼마 나온 거예요? 근로소득 금액이 합쳐서 빼줘서 천오백, 일억, 뭐 이렇게 힘들어. 일억 사천오백이십만 원 마이너스 천오백육십오만 사천 원. 일이구 오사육 빵빵빵. 이렇게 소득 금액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계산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쓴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총급여가, 총급여가 급여총액이 여기, 여기 아니, 총급여가, 총급여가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요거 비과세를 빼준 금액이 총급여예요. 이게 말하자면 근로소득이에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빼주신 거예요. 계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야. 이 표가 항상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야. 요거는. 자, 그래서 요건 이렇게 보신 거고요. 또 하나 홍재령 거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홍재령 거 봐서서 여기다가 다시 기본사항 거 오천 번 홍재용. 그 다음에 여러분들 거기 보시면 육팔 공팔 이칠 일일사 육 칠이이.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 여기는 그냥 영업과장이죠. 없죠. 생산부 없고 주소 주소 들어가서 마포로 마포대로 한 칸 띄고 백팔. 여기는 삼백오십이죠. 여기다 삼백오십 삼백오십 삼오영 플러스 영영 플러스 여기도 삼백오십.
이런 식으로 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홍재롱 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부양가족 거 들어가겠습니다. 부양가족 거. 자, 부양가족 거 이제 들어가 보죠. 이거 놓고, 이건 장애인복지법이네. 자, 홍재롱이는 지금 없죠. 하여튼 본인은 소득이 있는 사람이 소득이 있지만 기본 공제 대상자죠. 내가 벌어야 우리 가족이 먹고 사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들어가고, 에프 이 번 황현옥, 황현옥, 아유, 황현옥이 아니죠. 배우자죠. 배우자 제가 가고 황현옥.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육칠 공일 이오 이오삼 사육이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배우자, 여기는 배우자인데 소득이 있어요, 없어요? 양도 소득 금액이 백만 원, 천오백이죠. 오호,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부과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에프 이 번 자식이니까 사 번 홍준기 공일 공이 공오 삼사오팔 구오육 스물네 살, 어, 나이가, 나이 때문에 안 되네요. 그렇죠? 그런데 장애인이야. 장애인. 나이 때문에 장애인이야. 장애인은 나이 제한 없다고 그랬죠. 그리고 뭐가 되겠습니까? 홍준기는 장애인이니까 자기 소득이 없으니까 장애인 표시하고 장애인의 자, 장애인 복지법이니까 일 번. 그리고 자녀에도 들어가야 되겠죠. 왜? 자녀는 원래 팔 세부터 이십 세지만 장애인은 소득이 없으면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에프 이 번 홍준석 영오 영구영사 삼일사오 칠이오 이십 세죠? 자, 이렇게 가시고 자녀는 들어가죠. 이십 세 이하니까 홍준성 딱 나이가 이십 세 딱 맞네. 그래서 끝났네. 그 다음 에프 이 번 형제자매 황현희 음, 육육일빵빵구 일육사 팔오이공. 자, 여기서는 황현이는 어, 연간 소득금이 천만 원이네. 이 사람도 부네. 그 다음에 홍갑수 사삼 일이일공 일이오 육팔 구팔 팔십이 세인데 어휴, 소득 금액이 이렇게 많잖아요. 그렇죠? 부동산 임대소득이 이렇게 많잖아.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 육십 세 이상은 많은데 이거는 부가 되겠죠. 송갑수는 부가 되겠죠. 왜? 백만 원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조회 한번 눌러볼게요. 조회 한번 눌러서 위에 거 본 것처럼 어? 황현옥 거 현옥이죠, 현옥. 어, 김발년도 안 했네요. 어, 밑에 하나 더 해야 되네. 에프 이 번 기계순서. 그래서 김말년 사칠공오이사 둘둘둘 오칠팔오 칠십팔 세죠. 어, 경로 맞죠? 소득이 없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조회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맞춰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춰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봉제령까지 여러분들 쭉 다 했습니다. 마지막 여러분들 보시면 요 장위안 거 들어가지요. 장위안은 여기 보셔서 이거는 그냥 외국 사람이에요. 육천 번 장위안. 자, 여기는 외국 등록번호죠. 외국 등록번호 기본사항에 외국 등록번호, 외국번호가 팔 공공칠 일일육 삼삼 육구이이 이렇게 된 거죠. 그다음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외국인이죠. 자, 그리고 국적은 중국이죠. 중국. 자, 체류 뭐 자격에서 여기는 지금 뭐 에프 이 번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치시면 치시면 되는 거고요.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단일세율이야. 여기 외국 근로자는 우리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냥 십구 퍼센트 뛴다 생각하시고 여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만 놓고 여기 월 삼백이지만 외국, 여기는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외국 사람 거는 이렇게만 여러분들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주시면 돼요. 부양가족도 이렇게 딱 밖에 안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야. 자, 이런 원리로서 여러분들 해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다음 시간에는 요거에 대해서, 자, 소득세에 대해서 제가 요걸 좀 말씀을 드리는데, 한 번 더 요걸 한번 조금만 더 얘기하자면 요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요 소득세, 우리가 종합소득에 대해서 제가 이론적으로 들어갈 것을 제가 여기에서, 어, 잠깐 여기서 설명을, 저 전천징수가 아니고 소득세에서 어디자 잠깐 소득세 개념에서 한번 거꾸로 훑어드리겠습니다. 잠깐 십 분 하셨다가 제가 사십 분에 시작을 할게요. 사십삼 분.